가을이 오면 마음이 조금은 느려집니다. 차가운 바람이 아닌 따뜻한 바람이 불고 우리는 그 바람 사이로 지난 계절의 흔적을 천천히 떠나보냅니다. 오늘은 그 마음을 담아 짧은 시 한 편을 나눠봅니다. 제목, 가을의 숨결. 나뭇잎이 바람에 속삭인다. 여름의 끝을 알리는 노래처럼 한 장 또 한 장. 시간은 천천히 색을 잃고 깊어간다. 하늘은 한층 높아지고 햇살은 부드럽게 누워 들판의 별을 황금빛으로 감싼다. 그 속에서 바람은 가을의 편지를 쓴다. 누군가는 이 계절을 이별이라 부르고 또 누군가는 새로운 시작이라 부른다. 하지만 내게 가을은 조용히 마음을 닦는 계절이다. 시들어가는 꽃도 아름답고 낙엽 밟는 소리도 음악이 된다. 어쩌면 우리 인생도 이와 같을지. 화려했던 여름이 저물어도 남은 따스함으로 서로를 덮어주는 시간.